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명이니까 나 여섯 개들이 딱 되겠네요.
아니, 여섯 개들이
제일 빨리 마시고 위에 털면 됩니다. 어, 그건 제 재량에 따라서 네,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거 조심하세요. 그거 거품 나오니까.
이거 기타 헬레 이지만 그냥 슬립낫 기타리스트.
이게 또 잘 안 나올. 어, 되도록이면은 흘리지 않게 좀 조심해 주시고요. 특히 이 둘은 여기 스피커 있으니까 조금 앞으로 나와주세요. 조금 앞으로 나와주시고. 아, 우리 여 벌써. <laughs> 네. 자, 일단 캔 뚜껑을 다 따셨죠? 따주세요. 자, 제가 하나, 둘, 셋 외쳐주시면은 입속에다 털어 넣으시면 되고요. 일 등과 이 등에게 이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티 세트예요. 티. 어, 아, 잘 마시니까. 네. 자, 준비됐으면은 시작하겠습니다. 반칙 허용하지 않을 거예요. 자, 제가 보겠습니다. 자, 준비. 하나, 둘, 셋! 머리 위로 털어주세요. 다 마시고, 다 마시고 머리 위로. 다. 넌 됐다 이제. 자, 머리 위로, 머리 위로. 어, 우승자 지금은 기다. 일 등, 이 등. 여기가 더 빨랐나요? 어떻게? 일 등, 공, 이쪽 누가 더 빨랐나요?
한준이 계속 나와.
아, 계속 나오네. 아, 계속 나오네요. 탈락! 자, 그러면은 우리 아, 뭔가 참가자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. 아, 그래요? 털어보세요. 안 나오는데? <laughs> 아, 나왔어요?
야, 한준이 형이 제일 빨랐어요. 한준이 형이.
아, 그래요? 자, 우리 이십칠 기 이한준 빨랐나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등은 두 분 중에 누가 더 빨랐나요?
준하, 준하, 준하요.
아, 그런가요? 그러면은 한번 제가 돌아, 아, 그럴까요? 자, 그러면은 우리 일 등 먼저 일 등 하신 우리 이십칠 기 이한준 군께 제가 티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네, 마시는 건 아주 이골이 난 친구인데. 자, 그러면은 다른 참가자들은 들어가 주시고요. 네, 수고했습니다. 아, 이렇게 또 삼십 기 동기가 외나무다리에서 만났습니다. 한 캔 더 갖다 주세요.
저기 아까 두께 있는 거 이제
자, 한 캔만, 한 캔씩만 더 부탁드릴게요. 마지막 이 등 자리 놓고.
우리 유에프씨 하면 안 돼요?
네. 진심으로 시키고 싶은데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과연 아, 조금 시간이 필요해요? 아,
아, 저 새끼 또 토한다.
조심하세요. 네, 토를 잘해서. 네. 자, 그러면은 남은 하나 티세트 걸고 우리 삼십 기 동기에 한번 맞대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됐나요?
어, 잠시만요. 슬로모션 찍을래요.
오케이. 자, 각자 영상에 담으실 분들은 다 준비해 주시고요. 그러면은 아, 비디오 판독도 있나요? 아, <laughs> 대단한데. 자, 규칙은 간단합니다. 다 먹었다고 생각되면 머리 위로 털어주시고요. 제일 덜 나오는 그리고 빨리 한, 마시는 사람에게 제가 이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. 준비. 하나, 둘, 셋! 아, 자, 누가, 누가? 야, 얘, 얘 봐. 와, 흘리는 게 더 많은데? 어, 아, 네가 치워, 임마. 자, 고생했고요. 아, 우승자, 우리 작년도 우승자 이렇게 몰락했네요. 예. 이거 좀 치우는 거 부탁드릴게요. 예. 우리 또 공연도 해야 되니까. 예. 자, 그러면은 이 등한 우리 삼십 기 이민재 군에게 이 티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려요. 수고했습니다. 또 같이 좀 치워주세요.